안녕하세요. 똑소리 나는 재테크의 똑재입니다. 2024년 연말에 성큼성큼 가까워지는 요즘 여러분들의 올해 투자 1년 성적표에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면서요. 저는 연말이 다가올수록 연말정산이나 세액공제처럼 투자 세금에 대해서 생각을 하곤 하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희 똑재TV에서는 절세 혜택 계좌를 늘 강조드리고 있죠. 지난번에 저희 채널에서 한번 언급해드렸던 절세계좌 중개형 ISA의 세제 혜택 강화가 요즘 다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특히 지난 7월 2024년 세법 개정안에 관련 내용이 포함되면서 내년도 1월부터 본격적으로 강화된 혜택 적용이 점쳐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절세계좌인 중개형 ISA를 통해 똑소리나게 ETF에 투자하는 방법을 한 번 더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유용주 매니저님을 모시고 중개형 ISA와 ETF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네, 안녕하세요. 똑재님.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 tiger ETF 유용주 매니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똑재TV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애정하시는 금융상품이 바로 ETF인데요. 중개형 ISA 계좌에서도 역시 ETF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매니저님께서 중개형 ISA에서 투자되고 있는 ETF 투자 금액 추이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오늘 짚어주신다고요?
네, ETF 투자의 여러 장점으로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ETF를 많이 선택해주고 계신데요. 특히 절세계좌인 중개형 ISA에서 ETF 투자 비중이 점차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프에 정리되어 있는 내용은 중개형 ISA 내에서 ETF 투자 비중 추이를 나타내는데요. 작년 1월 1조 안팎이었던 중개형 ISA 내 ETF 투자 금액이 7월 말 기준으로 거의 5조 수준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중개형 ISA에서 ETF가 투자되는 비중도 32.49%로 올해 특히 급성장을 하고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절세 혜택을 누리면서 ETF에 투자할 때 유리하다는 것을 점차 많이 알아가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말씀해주신 대로 올해 특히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 ETF 투자 금액을 보니 이제는 하나의 대세가 되어가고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올해 특히 중개형 ISA에서 ETF를 투자하는 분들이 늘어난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중개형 ISA의 혜택이 강화된다는 이야기 때문인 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올해 특히 중개형 ISA에서 ETF 투자가 늘어난 것은 2021년에 탄생한 중개형 ISA가 올해로 딱 3년째가 되는 해인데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많이 알고 계시다시피 중개형 ISA의 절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3년 의무 가입 기간을 준수해야 합니다. 아무래도 3년이라는 의무 가입 기간 이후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조금 더 절세 혜택과 성장성이 기대되는 ETF들로 많이 유입이 되신 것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7월 발표된 2024 세법 개정안에서는 중개형 ISA의 강화된 세제 혜택이 발표되었는데요. 비과세 한도와 납입 한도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금융상품을 고르다 보면 수익에 대하여 중개형 ISA처럼 직접 비과세를 적용해주는 상품은 사실 찾기가 드문데요. 중개형 ISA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ETF로 포트폴리오를 꾸려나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비과세, 손익통산, 과세 이연의 혜택까지도 있어 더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이쯤 되면 ETF 투자는 중개형 ISA로 하지 않을 이유가 거의 없다는 생각도 드네요.
맞아요. 저희 똑재TV 구독자분들께서도 강화된 중개형 ISA 혜택에 대한 기대감이 매우 크세요. 말씀해주신 대로 3년 의무가입 기간을 준수해야 절세 혜택이 주어지는 만큼 계좌를 활용하는 전략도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ETF를 활용한 중개형 ISA 투자 전략 두 가지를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맞아요. 절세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 3년 의무 가입 기간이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하는데요. 간혹 의무 가입 기간과 계좌 만기 두 가지를 혼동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절세 혜택을 위한 의무 가입 기간은 3년이지만 계좌의 만기는 처음 계좌를 개설할 때 얼마든지 늘릴 수 있거든요. 현재 납입 한도 5년에 1억 원, 세법 개정안이 반영된다면 매년 4천만 원씩 2억 원이겠죠. 이 납입 한도 내에서 만기를 늘려서 계좌를 계속 운영하는 방법도 가능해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의무 가입 기간 3년마다 갱신되는 비과세 혜택을 빠짐없이 누리시고 싶다면 3년 해지 후 재가입으로 비과세 전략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익금을 비과세 한도인 200만 원 수준으로 가늠하고 계시다면요. 아니면 만기를 길게 늘려서 분리과세 9.9%라는 절세 혜택에 초점을 맞추어 계좌를 운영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전략은 투자금이 크고 주로 배당 투자를 지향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중개형 ISA에 대한 관심이 커질수록 이 계좌를 내가 어떻게 활용해야겠다는 큰 계획을 비과세 전략과 분리과세 9.9% 전략 두 가지로 나누어서 가져가면 더욱 좋겠네요. 중개형 ISA에서는 tiger ETF의 모든 상품이 투자 가능하죠?
네, 맞습니다. 중개형 ISA에서는 해외에 투자하는 ETF, 월배당을 받는 ETF, 레버리지 인버스 선물 합성 ETF까지 모든 ETF 투자가 가능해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추가로 중개형 ISA의 절세 사례도 여전히 종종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말씀해주신 비과세, 손익통산, 과세이연, 분리과세를 사례로 한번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중개형 ISA에서 과세가 이루어지는 절차를 자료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투자 성적표일지라도 일반 계좌와 중개형 ISA 계좌를 비교할 때 부담하는 세금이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먼저 일반 계좌에서는 손실이 발생한 것과는 상관없이 수익이 발생한 만큼 배당소득세 15.4%가 적용이 됩니다. 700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면 100만 원 정도의 세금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반면에 중개형 ISA의 경우 수익과 손실을 서로 상계해주는 절세 혜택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내가 벌어들인 수익을 줄여주고 그만큼 세부담도 덜어지는 형식입니다. 뿐만 아니라 손익통산 이후에 비과세 혜택도 일반형은 200만 원, 서민형은 400만 원까지 적용이 됩니다. 이때 비과세 한도가 2024 세법 개정안에 따르면 일반형은 500만 원, 서민형은 1000만 원으로 늘어나서 내야 할 세금이 더 줄어들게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분리과세 9.9%가 적용이 되어서 일반 계좌의 15.4%보다 세율도 더 적게 적용이 되어 절세가 이루어집니다. 다음으로 과세이연으로 누릴 수 있는 재투자 효과를 말씀드리면요. 먼저 중개형 ISA의 3년 의무가입 기간이 끝나고 그동안 투자하고 있던 ETF를 매도하여 현금화할 때 과세가 이루어집니다. 일반적으로 ETF 투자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ETF를 사고 팔 때 과세 발생 시 증권사 시스템에서 자동적으로 원천 징수하여 세후 실현 수익을 보시게 되는데요. 중개형 ISA는 평소에 매매할 때는 과세가 발생하지 않고 최종적으로 계좌를 해지하는 시점에 과세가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특징은 배당 투자를 할 때 효과적인 장점으로 발휘됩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반 계좌의 배당 투자와 중개형 ISA의 배당 투자를 비교할 때 세후 배당금으로 재투자하는 일반 계좌보다 세전 배당금으로 배당 수익을 온전하게 재투자할 때 투자 성과가 더 높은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투자 수익률과 투자 기간이 동일할 때 세금을 추후에 해지 시 내게 되기 때문에 투자 금액이 더욱 커지는 효과가 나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비과세와 9.9% 분리과세까지 적용된다면 최종 투자 손익은 중개형 ISA에서의 배당 투자가 더욱더 유리하게 됩니다.
네, 자세한 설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중개형 ISA에서 주로 어떤 자산들이 투자되고 있는지도 한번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중개형 ISA 상위 운용자산은 금융투자협회에서 공시되고 있는데요. 아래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올해 1월부터 특히 해외에 투자하는 국내 ETF가 중개형 ISA에서 많이 선택되고 있습니다. 중개형 ISA에서 투자되는 ETF가 약 5조 수준인데 3.8조 정도의 금액이 해외 ETF에 투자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해외에 투자하는 ETF는 일반 계좌에서 투자할 때는 매매 차익과 분배금에 대하여 15.4% 배당소득세가 매겨지게 되는데, 중개형 ISA에서는 비과세가 적용되고 차후에 분리과세 9.9%만 적용되기 때문에 절세 혜택을 끌어올릴 수 있는 전략으로 볼 수 있죠.
아, 네. 중개형 ISA에서 해외 ETF를 이렇게 많이 선택하고 계신 거군요. 마지막으로 점차 혜택이 증가할 중개형 ISA에서 절세 효과를 200% 누릴 수 있는 tiger ETF를 소개해 주신다면요.
절세계좌인 연금계좌와 중개형 ISA에서 더욱 빛나는 저희 tiger ETF의 상품 라인업은 해외 주식형 ETF와 월 분배 ETF인데요. 각각 매매 차익과 분배금에 대한 배당소득세 15.4%를 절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절세계좌라는 것은 거꾸로 말하면 세금을 많이 내는 상품에 투자할수록 더욱더 절세 혜택을 잘 활용하는 셈일 텐데요. 해외 주식을 종목으로 투자할 때는 매매 차익 250만 원이 넘을 경우 양도소득세 22%, 국내 상장한 해외 주식형 ETF의 매매 차익은 일반 계좌에서 배당소득세 15.4%가 적용이 되는데요. 중개형 ISA가 제공하는 비과세와 분리과세 9.9%가 매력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저희 tiger ETF를 소개드리자면 중개형 ISA의 절세 혜택을 더욱더 누릴 수 있는 해외 주식형 ETF 라인업으로는 미국 S&P 500 시리즈와 미국 나스닥 100 시리즈를 말씀드립니다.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 장기적으로 주목받을 미국 주식에 대해서 대표 지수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것 같고요. 추가로 미국 투자가 이제는 조금 망설여진다는 분들께는 강력한 내수시장과 생산 가능 인구를 바탕으로 높은 경제 성장률을 보여주는 인도 투자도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개형 ISA에서 월 분배도 기대하면서 투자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미국 대표 지수를 추종하며 월 배당을 받는 상품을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S&P 500과 미국 나스닥 100 오리지널 지수의 등락을 추종하면서 매월 분배금을 지급해 주도록 설계된 상품인데요. 미국 시장의 성장성에 투자하면서 ISA 계좌에서 누릴 수 있는 배당금에 대한 비과세와 과세 이연을 누리면서 재투자 효과를 크게 누릴 수 있는 상품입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매니저님. 중개형 ISA에서 투자할 때 절세 효과가 더 좋은 tiger ETF 라인업도 저희 똑재TV 구독자분들께서 유용하게 아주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또 유익한 주제와 ETF 상품으로 초대하여 말씀 나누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똑재님 오늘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중개형 ISA에서 tiger ETF 투자로 절세 혜택 꼭 챙기셔서 포트폴리오에 시너지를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쩍 선선해진 날씨에 똑재TV 여러분 모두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